시간 계획은 지키려고 세우는 게 아니에요. 이상과 현실의 Gap을 최대한 줄여나가는 과정이죠. 안녕하세요. 12년간의 회사 생활을 마무리하고 나 기록 수집가로 활동 중인 단단입니다. 지난번에 구글 캘린더로 시간 관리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만들어 올렸는데요. 정말 많이 봐주시고 질문도 많이 남겨주셨더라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남겨주신 댓글도 하나하나 꼼꼼하게 읽었어요. 댓글로 못 지킨 날은 어떻게 하는지, 투두 리스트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질문 많이 주셨는데요. 한번 모아서 답변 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만들었어요. 저에게 시간 관리는 우선순위 관리예요. 숨만 쉬어도 꼭 필요한 일들만 해도 시간은 늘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을 관리한다는 건 이미 꽉 찬 캘린더를 보면서 선택과 집중을 하는 거죠. 무엇을 남겨두고 무엇을 삭제할 건지 스스로에게 묻는 겁니다. 무리한 욕심으로 스스로를 자책의 악순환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베이스라인이죠. 저는 새로운 일정을 잡을 때는 가장 먼저 구글 캘린더를 켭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봐요. 너 지금 눈으로 똑똑히 봐. 이렇게 시간이 없는데 새로운 강의를 듣겠다고? 주 3회 요가를 가겠다고? 사람 만나는 약속을 또 잡겠다고? 아무리 좋은 것도 스스로 소화하지 못하면 그냥 시간만 보내는 거예요. 내 안에 단단하게 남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시간 계획을 하면서 꼭 지키자는 다짐을 하는 게 아니라 새로 하겠다는 그 일이 이미 꽉꽉 들어찬 다른 일들을 포기할 만큼 중요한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그렇게 고민해서 계획을 해도 실제로 하루를 시작하면 당연히 틀어집니다. 아침 기상 시간부터 못 맞추는 날이 많거든요. 매일의 컨디션이 다르니까 자연스러운 일이죠. 그때는 자책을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나에게 잘 맞는 루틴은 무엇인지 내 리듬을 찾고 계획을 조정해야 하는 겁니다. 최종 목표는 그렇게 계획을 반복해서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나에게 맞는 계획을 세우는 거죠. 계획과 실제가 일치할 수 있도록 그 차이를 계속 좁혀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무리한 욕심을 내지 않게 되고요. 좋은 강의나 좋은 모임을 봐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아요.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서 강박적으로 흡수하는 지식과 정보도 줄어들죠. 어차피 소화하지 못할 건데 욕심낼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2, 3주에 한 번씩 루틴을 계속 바꿔나갑니다. 기상 시간을 8시로 했다가 8시 반으로 바꾸기도 하고요. 점심 식사 시간을 1시간에서 1시간 반으로 늘리기도 합니다. 현실적으로 해보니까 1시간 안에 밥 차려 먹고 설거지하고 한숨 돌리고 산책까지 하고 오기에는 1시간이 너무 빠듯하더라고요. 그런데도 계속 1시간 루틴을 고수하는 건 나를 매일 자책하게 만들겠다는 거죠.
저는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지 않습니다. 자투리 시간에는 그냥 멍을 때려요. 그래야 빽빽하게 쌓인 일과를 더 잘 처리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히려 멍 때릴 시간까지 계산해서 계획에 포함시킵니다. 제 타임 블록이 촘촘해 보이죠? 그건 다 멍 때릴 시간까지 넉넉하게 계산해서 빼곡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동 시간은 별도로 구분합니다. 이동 시간에는 이동하는 것 말고 다른 걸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고 그냥 흘려보낸 빈 시간도 아니고요. 물론 지하철에서 책 보고 영어 듣기 할 수도 있지만 하면 좋은 거지 안 했다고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덜컹거리는 지하철에서 사람들 사이에 낑겨 있는데 어떻게 다른 일을 하겠어요. 샤워 시간, 잠들기 전 스트레칭과 요가 시간도 넉넉하게 1시간으로 잡아둡니다. 자, 보세요. 저는 회사를 다니지 않는데도 벌써 이것만으로도 하루가 꽉 찹니다. 회사 다니는 분들은 얼마나 더 시간에 쫓기겠어요. 회사, 집, 회사, 집 루틴인 게 당연하죠. 저에게 시간 관리란 이상과 현실의 Gap을 최대한 줄이는 거예요. 무리한 욕심을 버리고요. 일상에서 집중해야 할 것만 솎아내는 거죠. 촘촘해 보이는 제 구글 캘린더를 보고 놀라셨을 분들께 저의 비밀을 털어놓습니다. 계획을 세우는 것보다 중요한 건 세워둔 계획을 계속 실시간으로 보면서 회고와 수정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획은 한번 세우고 끝내버리는 게 아니라 계속 체크해 나가는 과정인 거죠. 매일 계속 체크하면서 계획과 실제 사이의 괴리를 줄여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목표나 인풋, 외부 자극이 들어왔을 때 안 흔들리게 됩니다. 이게 내 것인지 아닌지 감이 오거든요. 불안감에 이것도 봐야 할 것 같고 저것도 기록해야 될 것 같은 조급함에서 벗어나 꼭 필요한 인풋에만 집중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질문 주신 댓글 몇 개를 같이 살펴보면서 더 구체적으로 사례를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댓글입니다. 저녁 7시 반에 운동을 1시간 하려고 했는데 미루다가 못 가고 유튜브를 봤다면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면 저는 운동이라고 적어두었던 블럭을 삭제하고요. 그 자리에 유튜브라고 적은 블럭을 새로 만듭니다. 솔직하게 적고 그 시간을 인정해주는 거죠. 유튜브 봤던 걸 자책하거나 외면하지 않고 오늘은 편하게 쉬고 싶었구나 인정해주는 겁니다. 정말 여러분께는 그 시간이 필요했을 거예요. 매일 악착같이 정해진 루틴을 지키려고 하면 금방 지쳐서 결국 그만두게 돼요.
저도 정해진 계획을 그대로 지키지는 않습니다. 오늘만 해도 오전 업무가 늘어져서 할 일이 좀 밀렸어요. 저에게 구글 캘린더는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 같은 거예요. 저는 1시간 단위로 구글 캘린더를 보면서 계속 업데이트해요. 공부도 일도 모두 노트북으로 하다 보니까 1시간 단위로 업데이트하는 게 어렵진 않더라고요. 만약 외부 일정이 있어서 노트북을 안 가지고 밖에 나간 날은 그냥 집에 와서 일괄로 수정하기도 합니다. 너무 귀찮은 날은 대충 저만 알아볼 수 있게 하나의 time block으로 퉁치고 나머지를 삭제하기도 해요. 중요한 건 정확한 시간 관리가 아니라 시간 관리를 함으로써 하고자 하는 일을 해내는 힘이라고 생각해요. 촘촘하게 시간 계획을 세우는 이유는 나를 숨막히게 하려는 게 아니라 꼭 필요한 일만 해도 얼마나 시간이 없는지 시각적으로 시뮬레이션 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덜 중요한 일에 시간을 쏟지 않고 정말 중요한 일에만 시간을 쓸 수 있으니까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Daily to-do 관리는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요. 저는 to-do도 구글 캘린더로 관리해요. 일요일 밤에는 다음 한 주의 일정을 관리하고요. 매일 밤에는 내일의 일정을 관리합니다. 일요일 밤에 캘린더를 보면서 다음 주에 해야 할 일을 전체적으로 확인하고요. 매일 하는 루틴 외의 일정이 있다면 캘린더에 추가해둡니다. 필요하다면 기존 일정을 조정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매일 밤 다시 캘린더를 보면서 일이 밀렸거나 추가돼서 조정이 필요하다면 일정을 수정합니다. 이렇게 일요일 밤과 전날 밤에 미리 해야 할 일을 정리해두면 매일 to-do 관리를 따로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아침에는 일기를 쓰면서 딱 하나의 목표만 세웁니다. 오늘 해야 할 일이 정말 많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 일을 어떻게 할지 마음가짐을 다지면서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내가 해야 할 단 하나의 중요한 일을 뿌듯하게 성취한 모습을 상상합니다. 뿌듯한 감정까지 상상해보는 거죠. 그리고 그 뿌듯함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 나머지 할 일들은 애초에 그 일을 하기로 한 시점에 모두 루틴으로 만들어서 캘린더에 포함시켜뒀기 때문에 별도의 to-do list는 없고요. 구글 캘린더가 곧 to-do list입니다. 긴급하게 일회성으로 해야 할 일이 생기면 그때그때 캘린더에 추가해둬요. 해야 할 일은 무조건 time block으로 만들어둡니다. 계획을 세울 때 시간을 고려하지 않으면 그 계획은 공허한 목표가 되어버립니다. 그 일을 할 시간까지 배정해야 계획이 현실에 가까워지죠. 저는 10분짜리 일이라고 해도 time block으로 만들어요. 5분 안에 할 수 있는 메일 답장도요.
그럼 자잘하게 time block이 겹쳐서 보기 싫을 만큼 복잡해지는데요. 다 마무리하고 모두 지운 다음에 하나의 통합 time block으로 병합해버립니다. 메일 답장하고 업무 처리, 이런 식으로요. 어떤 도구든 어떤 시스템이든 완벽하게 한번 딱 세팅해두고 계속 쓸 수는 없어요. 완벽한 도구나 완벽한 시스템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그것을 사용하면서 계속 고민하고 수정해 나가는 과정이 완벽한 시스템이 되는 겁니다. 구글 캘린더 말고 노션 캘린더를 사용해도 좋고요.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도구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자주 들여다보고 사용하는지에 달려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많이 물어봐 주셨던 질문들의 답변을 드려봤는데요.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의 시간관리 시스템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고 수정하고 계속 사용하면서 발전시켜 나가는 거죠. 그 과정을 함께할 여러분이 있어서 정말 든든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우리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하루를 단단하게 계획하고 성실하게 체크하고 뿌듯하게 성취하기를 응원 가득 보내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시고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더 좋은 이야기 전해드릴 수 있도록 고민 많이 하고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